자.
맞아.
문 닫았네?
문 닫은 거. 헐, 닫았네?
문 닫았네.
아, 이제 가야죠. 어?
오!
뭐지?
VMAX 클라이맥스다.
네?
어? 이거 뭐야?
VMAX 클라이맥스요.
VMAX 클라이맥스.
어, 주워봐.
또 볼게. 두 개씩 두 개씩 하면 되겠다.
오. 안 돼? 우와.
야, 우와. 바로 까보자.
한 개씩, 한 개씩 해볼까?
빨리 까보자.
아니지, 이렇게 해야지.
응, 빨리 까보자.
그래, 두 개씩, 두 개씩.
빨리 까자. 바펠 저번에 나왔었는데.
어? 자마젠타 V.
아, 안 나왔고.
응.
몸이 밀었어. 자마젠타 V.
나,
마지막 한 팩.
한 팩 남았습니다.
니 흑마 버드레스 나왔네? 아, 이 V.
아, 무한다이노 V.
응. 나 없는 거 하나 썼다.
나 있는데.